신선한 파스타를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보고 싶으신가요? 한경희 자동 반죽 제면기 HND-D7010은 사용이 매우 편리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일체형 구조로 조립이 간편하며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세척도 매우 간편하여 관리가 쉬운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사용자들은 사용이 쉬워서 만족스럽다, 세척이 편리하다, 물 보충과 보관이 용이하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실용적이고 간편한 제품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 안전인증도 확보되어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능으로 동시에 여러 면을 만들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. 집에서도 전문점 못지않은 신선한 생면을 손쉽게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